오늘은 2024년 9월 양띠 여러분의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8월 한 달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죠? 이번 달에는 양띠 여러분에게 어떤 변화가 있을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달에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재물운과 금전운을 중심으로 건강과 조심해야 할 중요한 몇 가지에 대해서 힌트를 드릴 것입니다. 또한 로또를 구입하시거나 매우 중요한 계획이 있으시다면 무조건 참고하셔야 할 이번 달에 행운을 가져올 숫자와 색깔, 그리고 방향을 알려드리면서 반대로 꼭 이번 달에는 피해야 할 숫자와 색깔, 그리고 방향까지 알려드리니 영상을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채널 구독 시 매월 새롭게 올라오는 이달의 운세를 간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운세 총평. 지난 8월 양띠분들은 여러가지 도전과 시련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특히 감정의 기복이 컸고 인간관계에서도 오해와 갈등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9월이 되면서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이 차츰 정리되고 새로운 방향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이번 달은 전체적으로 조화와 균형을 찾아가는 시기입니다. 그동안의 노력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시간이니 꾸준히 힘을 내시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1991년생과 1967년생 양띠분들은 더욱 큰 변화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이번 달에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며 그 기회를 잘 활용하면 인생의 큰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반면 2003년생 양띠는 학업이나 자기개발 측면에서 새로운 목표를 설정하고 나아가는 데 있어서 집중력을 발휘해야 할 것입니다. 금전운과 재물운. 이번 9월 양띠의 금전운과 재물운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안정적인 재물운 덕분에 현재 진행 중인 투자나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동산 투자와 주식 투자에서의 성과가 두드러질 것입니다. 부동산의 경우 가격 변동성이 줄어들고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오랫동안 지켜봐왔던 지역이나 매물을 과감하게 선택해보는 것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주식 투자 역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입니다. 단기적인 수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중장기적인 안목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1955년생 양띠분들은 이번 달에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투자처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큰 리스크보다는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더 좋은 전략이 될 것입니다. 사업을 운영하거나 부업을 진행 중인 양띠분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1979년생 양띠는 창의력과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빛을 발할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새로운 사업 아이템이나 파트너십을 고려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동안 구상해왔던 사업 아이디어를 실행에 옮기기에 적절한 시기이며 시장의 변화에 민감하게 대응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달에는 금전적으로 뜻하지 않은 수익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과거에 잊고 있었던 작은 투자나 부수입원이 다시금 주목받거나 예상치 못한 금전적인 보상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들을 잘 활용하여 재정적인 안정을 더욱 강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양띠분들의 9월 금전운과 재물운을 살펴보았습니다. 부동산과 주식 투자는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지만 안정적인 접근이 중요합니다. 사업과 부업에서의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현금 흐름 관리를 철저히 하여 재정적인 안정을 더욱 공고히 하시기 바랍니다. 건강운. 건강운에 있어서는 이번 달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질병이 있습니다. 양띠분들은 소화기 계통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식사 습관을 잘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가을로 접어드는 시기인 만큼 기온 변화에 민감한 호흡기 질환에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1991년생 양띠는 스트레스성 두통이나 불면증에 시달릴 가능성이 있으니 정신적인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인간관계운. 이번 9월 양띠의 인간관계운은 조화와 협력이 핵심입니다. 이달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평소보다 더 많은 신경을 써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팀워크와 협력의 중요성이 특히 강조됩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동료들과의 소통이 성공의 열쇠가 될 것입니다. 팀 내에서의 역할 분담이나 의사소통에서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이를 미리 파악하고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회의나 협상 자리에서는 상대방의 의견을 충분히 경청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이번 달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족 구성원 간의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이므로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에서 생길 수 있는 작은 다툼이 큰 갈등으로 번지지 않도록 신중하게 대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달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고 소소한 일상에서의 대화가 관계 회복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1967년생 양띠는 이번 달에 가족 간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때에는 가족 구성원의 의견을 충분히 듣고 신중하게 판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자신의 생각을 강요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태도로 결정을 내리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한편 2003년생 양띠는 친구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갈등은 오히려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갈등이 생겼을 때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이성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려는 태도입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중요한 시기이며 필요하다면 중재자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처럼 9월의 양띠 인간관계운은 조화와 협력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더욱 신중하고 세심한 태도를 유지하면 이달의 인간관계운은 큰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대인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는 긍정적인 마인드와 꾸준한 소통을 통해 극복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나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의 숫자와 피해야 할 숫자. 이번 9월 양띠의 행운의 숫자는 5와 8입니다. 숫자 5는 변화와 모험을 상징하며 새로운 시작과 도전에 대한 강한 에너지를 불러일으킵니다. 이 숫자는 양띠분들이 일상에서 더욱 유연하게 상황에 대처하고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갖추게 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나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숫자 5를 상징적으로 활용해 보세요. 또한 5일이나 15일 같은 날짜에 중요한 일정을 잡으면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숫자 8은 재물운과 번영을 상징합니다. 특히 재정적인 안정과 성장을 추구하는 양띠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업을 확장하거나 재정적 계획을 세울 때 숫자 8을 염두에 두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집이나 사무실의 번호가 8과 관련이 있거나 거래처와의 계약일이 8일로 정해진다면 그 기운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숫자 8은 또한 지속적인 노력과 인내를 통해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반면 이번 달에 피해야 할 숫자는 2와 6입니다. 숫자 2는 협력과 균형을 의미하지만 이번 달에는 이 숫자가 지나치게 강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지나친 양보나 타협으로 인해 중요한 기회를 놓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협상이나 의사결정을 해야 할 때 숫자 2와 관련된 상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숫자 6은 조화와 안정감을 상징하지만 이번 달에는 그 안정감이 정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하는 시점에서 안정에 머무르는 것은 발전을 저해할 수 있으므로 숫자 6과 관련된 선택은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서 중요한 인테리어 변경이나 이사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6이라는 숫자와 관련된 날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이번 달의 행운의 숫자와 피해야 할 숫자를 살펴보았습니다. 숫자 5와 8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잘 활용하셔서 더 나은 결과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반대로 숫자 2와 6은 잠시 거리를 두고 이번 달의 도전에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행운의 색깔과 피해야 할 색깔. 이번 달 양띠의 행운의 색깔은 초록색입니다. 초록색은 재생과 치유, 평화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특히 자연을 떠올리게 하는 이 색깔은 양띠분들에게 마음의 안정을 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초록색을 활용한 옷이나 액세서리를 선택하면 일상에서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이번 달 피해야 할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검은색은 차분함과 세련미를 더해주지만 이번 달에는 다소 무거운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가벼운 마음과 활기찬 에너지가 필요한 시기이므로 검은색보다는 밝고 생동감 있는 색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방향과 피해야 할 방향. 양띠분들에게 이번 달 행운의 방향은 동쪽입니다. 동쪽은 새로운 시작과 발전을 의미하며 이 방향으로의 여행이나 활동이 양띠분들에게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동쪽 방향을 고려해보세요. 반면 피해야 할 방향은 서쪽입니다. 서쪽은 안정과 휴식을 상징하지만 이번 달에는 다소 침체된 기운을 줄 수 있습니다. 활발하게 움직여야 할 시기이므로 서쪽보다는 동쪽을 중심으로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세 전체 요약. 2024년 9월은 양띠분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가득한 달입니다. 지난달의 어려움이 차츰 정리되고 새로운 방향성을 찾게 되는 시기이니 꾸준히 노력하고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운과 재물운은 안정적이며 특히 투자의 결실을 볼 수 있는 달입니다. 건강면에서는 소화기와 호흡기 질환에 주의가 필요하며 인간관계에서는 협력과 조화가 강조됩니다. 행운의 숫자 5와 8, 행운의 색깔, 초록색, 그리고 행운의 방향 동쪽을 잘 활용하셔서 더 나은 한 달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번 달의 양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채널 구독 시 매월 새롭게 올라오는 이달의 띠별 운세를 간편하게 보실 수 있으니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2024년 9월 양띠 여러분 모두가 행운과 행복을 가득히 누리시길 바랍니다.